지금 이대로 살아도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이 질문 앞에서 많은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지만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생각만 합니다. 언젠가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어느새 일 년이 흘러갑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삶은 그대로인데 나이는 그대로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인간의 삶을 가로막는 가장 큰 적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망설임이라고 답했습니다. 실패가 아니라 재능 부족이 아니라 바로 결정을 미루는 습관 말입니다. 사람들은 더 잘 살고 싶다고 말하지만 지금의 익숙함을 버릴 용기는 내지 않습니다. 오늘의 편안함이 내일의 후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말입니다. 성장은 거창한 변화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인생을 통째로 바꾸겠다는 결심은 오히려 사람을 멈추게 만듭니다. 부담이 커질수록 행동은 작아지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하루에 단 일 퍼센트라도 나아지는 선택을 하라고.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은 생각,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한 태도, 지난달보다 조금 더 용기 있는 행동 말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일 퍼센트를 우습게 본다는 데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인생이 바뀌겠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이 작은 차이를 끝까지 붙잡은 사람들입니다. 하루는 별것 없어 보이지만 그 하루가 쌓여 결국 전혀 다른 사람이 됩니다. 오늘의 선택이 일 년 뒤에 당신을 만들고 지금의 태도가 오 년 뒤의 삶의 수준을 결정합니다. 지금 이대로 살아도 됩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더 잘 살고 싶다면 지금과는 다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생각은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생각만 하는 사람과 행동하는 사람의 인생은 반드시 갈라집니다. 이 영상은 바로 그 갈림길에 서 있는 당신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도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괜찮다. 다들 이렇게 산다. 하지만 나폴레온 힐은 이 말을 가장 위험한 문장이라고 보았습니다. 지금이 괜찮다고 느끼는 순간 성장은 멈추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불편함을 느낄 때 변화합니다. 만족에 안주하는 순간 인생은 조용히 정체되기 시작합니다. 더 잘 살고 싶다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문제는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극히 소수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은 더 나은 삶을 꿈꾸면서도 지금의 방식 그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같은 생각, 같은 습관, 같은 사람들 속에서 말입니다. 그러면서 결과만 달라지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절대 우연히 바뀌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성공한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를 결정의 속도에서 찾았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빠르게 결정하고 느리게 바꾸며 실패한 사람들은 늘 고민만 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할까 말까 망설이는 사이 기회는 이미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가 있습니다. 성장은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완벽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상태에서도 움직이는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올라갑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다는 말은 대부분 두려움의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자신이 없어서, 실패가 무서워서, 책임을 지기 싫어서 우리는 스스로를 합리화합니다. 그러나 인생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도하는 사람에게 길을 내줍니다. 처음엔 불안하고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의 나보다 단 일 퍼센트라도 더 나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가입니다. 이 작은 질문이 인생의 궤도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선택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편안함을 선택할 것인가, 성장을 선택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당신의 미래가 됩니다. 성장을 가로막는 또 하나의 벽은 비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현재를 남의 결과와 비교합니다. 저 사람은 이미 저만큼 왔는데 나는 아직 여기라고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 시작하기도 전에 기가 꺾입니다. 하지만 나폴레온 힐은 비교의 기준을 완전히 바꾸라고 말했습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라고, 타인의 속도가 아니라 자신의 방향을 점검하라고 말입니다. 성공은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입니다. 빠르게 가고 있어도 방향이 틀리면 결국 원하는 곳에 도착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느리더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도착합니다. 하루 일 퍼센트의 성장은 바로 이 방향을 지키는 힘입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장의 증거를 외부에서 찾습니다.
돈이 늘었는지, 지위가 올랐는지, 누군가 인정해주는지 말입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내부에서 먼저 일어납니다. 생각의 깊이가 달라지고, 말의 무게가 달라지고, 행동의 기준이 달라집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 내면의 변화 없이는 어떤 성공도 오래가지 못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보다 더 잘 살고 싶은가, 아니면 지금 이대로도 충분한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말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에서 드러납니다. 오늘 무엇을 읽었는지, 누구의 말을 들었는지, 어떤 결정을 미뤘는지가 그대로 쌓여 삶의 수준을 만듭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평범한 인생과 성장하는 인생을 갈라놓습니다. 성장은 때로 외롭습니다. 주변에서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고 묻습니다. 그냥 적당히 살면 되지 않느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같은 길을 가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당신이 더 잘 살고 싶다면 더 높은 기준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 선택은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성장을 선택한 사람에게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은 성과가 아니라 저항입니다. 의욕이 생기자마자 일이 술술 풀릴 거라 기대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갑자기 귀찮아지고 피곤해지고 괜히 시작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 지점을 탈락의 문턱이라고 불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멈추기 때문입니다. 처음의 열정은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을 만드는 것은 열정이 아니라 반복입니다. 하루 이틀의 노력으로 인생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성장은 감정이 아니라 습관으로 이루어집니다. 하고 싶을 때만 하는 사람은 결코 멀리 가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의욕이 생기면 시작하겠다. 하지만 나폴레온 힐의 관점은 정반대입니다. 먼저 행동하라, 그러면 의욕은 따라온다고 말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작더라도 행동이 쌓일 때 생각이 바뀌고 태도가 바뀝니다. 지금 이대로 살아도 당장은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편안함은 사람을 잠들게 만듭니다. 성장의 신호는 언제나 약간의 불편함과 함께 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선택이 조금 불편하다면 그것은 잘 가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특별해서가 아니라 이 불편함을 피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공했습니다.
매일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하는 사람은 눈에 띄지 않게 변합니다. 주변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달라졌다고 말하지만 사실 그 변화는 하루하루 쌓여온 결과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미묘한 불안과 흔들림, 그것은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성장의 시작점입니다. 이 지점을 넘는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올라갑니다. 성장은 의지력으로만 유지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을 다잡고 버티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의지는 반드시 약해집니다. 그래서 나폴레온 힐은 성공한 사람들은 의지보다 환경을 설계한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어떤 공간에 머무는지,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지, 어떤 정보를 반복해서 접하는지가 결국 나의 수준을 결정합니다. 지금의 환경은 당신을 성장시키고 있습니까? 아니면 제자리에 묶어두고 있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내는 말들, 반복되는 불평, 변명으로 가득한 대화 속에 오래 머무르면 사람은 서서히 그 수준에 익숙해집니다. 반대로 기준이 높은 사람들의 말과 생각을 자주 접하면 자연스럽게 나 자신에게도 더 높은 기준을 요구하게 됩니다. 나폴레온 힐은 인간은 자신이 가장 많이 어울리는 다섯 명의 평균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누구와 함께하느냐는 단순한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더 잘 살고 싶다면 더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을 가까이 두어야 합니다. 직접 만날 수 없다면 책과 기록, 말과 철학을 통해서라도 연결되어야 합니다. 성장을 원하는 사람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이 선택이 나를 일 퍼센트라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가, 아니면 어제와 같은 자리에 머물게 하는가. 이 질문을 반복하는 순간 삶의 기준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선택의 기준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결과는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환경을 바꾸는 것은 큰 결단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작은 정리에서 시작됩니다. 의미 없는 시간 하나를 줄이고 불필요한 약속 하나를 거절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방식을 조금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쌓여 삶의 무게 중심을 옮깁니다. 지금 이대로 살아도 됩니다. 하지만 더 잘 살고 싶다면 지금과는 다른 환경을 선택해야 합니다. 환경을 바꾸지 않고 인생이 바뀌기를 기대하는 것은 가장 흔한 착각입니다. 성장은 어느 순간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날 것이라 기대하지만 실제로는 오랜 시간 조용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합니다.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고 내가 잘 가고 있는지 확신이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 구간을 보이지 않는 축적의 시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씨앗을 심고 바로 열매를 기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인생에서는 왜인지 모르게 결과를 서두릅니다. 오늘 시작했는데 내일 달라지지 않는다고 실망합니다. 그러나 성장의 법칙은 언제나 같습니다. 먼저 뿌리를 내리고 그 다음에야 비로소 변화가 드러납니다. 지금의 노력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어딘가에 쌓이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가장 위험한 것은 스스로를 의심하는 것입니다. 이게 맞나, 괜히 시간 낭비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사람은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고 싶어집니다. 익숙한 삶은 안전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폴레온 힐은 바로 이 순간을 넘지 못하면 평생 같은 자리를 맴돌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성장은 의심 속에서도 방향을 지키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완벽한 확신이 있어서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불안함을 안고도 한 걸음 내딛는 사람이 결국 다음 풍경을 봅니다. 지금 당장 눈에 띄는 성과가 없다고 해서 멈추지 마십시오. 변화는 언제나 당신이 포기하려는 바로 그 지점 근처에 숨어 있습니다. 하루 일 퍼센트의 성장은 작아 보이지만 이 작은 선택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이전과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말을 하고 다른 행동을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내가 바뀌고 있었구나 하고 말입니다. 지금의 당신은 결과를 만드는 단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반을 만드는 단계에 있습니다. 이 시간을 존중하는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성장이 어느 정도 쌓이면 사람은 또 다른 유혹을 받습니다. 바로 멈추고 싶다는 유혹입니다. 이제 이 정도면 됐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예전보다 나아졌고 주변에서도 조금씩 변했다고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폴레온 힐은 바로 이 시점을 가장 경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멈추는 순간 성장은 곧바로 퇴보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성장은 유지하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근육을 단련하다가 운동을 멈추면 다시 약해지는 것처럼 생각과 태도도 관리하지 않으면 금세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목표를 달성한 뒤에도 같은 기준을 유지합니다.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아도 되는 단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달성하면 긴장이 풀립니다. 이제 쉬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성장한 사람들은 목표 달성 이후에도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지금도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편안함에 기대고 있는가? 이 질문이 삶의 수준을 계속 끌어올립니다. 나폴레온 힐은 성공을 목적지가 아니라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어떤 지점에 도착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지점에서 다시 다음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성장하는 삶을 선택한 사람은 평생 자신을 단련합니다. 이것이 피곤해 보일 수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삶이 가장 자유롭습니다. 왜냐하면 성장은 선택의 폭을 넓혀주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쌓일수록 선택지가 늘어나고 두려움은 줄어듭니다. 반대로 성장을 멈춘 사람은 점점 선택지가 사라집니다. 결국 남는 것은 익숙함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선택은 계속됩니다. 어제보다 나은 기준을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다시 편안함으로 돌아갈 것인가. 이 선택이 반복될수록 당신의 인생은 점점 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아주 솔직한 질문을 던져야 할 순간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대로의 삶을 정말로 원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잘 살 수 있는데도 변화를 미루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나폴레온 힐은 인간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순간은 실패했을 때가 아니라 시도조차 하지 않았을 때라고 말했습니다. 성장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거창한 결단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의 선택입니다. 오늘 어떤 생각을 허용했는지, 어떤 말을 내뱉었는지, 어떤 행동을 반복했는지가 결국 삶의 방향을 만듭니다. 인생이 갑자기 바뀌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대신 아주 작은 차이가 오랫동안 누적되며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하루는 쌓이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낸 하루도 의식적으로 선택한 하루도 똑같이 기록됩니다. 다만 결과만 다를 뿐입니다. 하루 일 퍼센트의 성장은 눈에 띄지 않지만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집니다.
어느 날 문득 돌아봤을 때 전혀 다른 사람이 서 있게 됩니다. 나폴레온 힐의 철학은 단순합니다. 생각이 바뀌면 태도가 바뀌고, 태도가 바뀌면 행동이 바뀌며, 행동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이 순서를 거꾸로 할 수는 없습니다. 먼저 생각을 선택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 말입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확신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멈추지 마십시오. 성장은 언제나 움직이는 사람의 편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미약해 보여도 그 선택을 반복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이 상상했던 그 지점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제 선택의 순간입니다. 지금 이대로 살아도 됩니다. 아무도 당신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더 잘 살고 싶다면 지금과는 다른 태도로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나폴레온 힐은 인생을 바꾸는 힘은 거대한 결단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성장은 결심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실천으로만 완성됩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했는지, 어떤 생각을 허용했는지, 무엇을 미뤘는지가 곧 당신의 삶입니다. 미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같은 선택을 한다면 일 년 뒤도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단 일 퍼센트라도 다른 선택을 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오늘 조금 더 배우고 조금 더 절제하고 조금 더 용기 있는 행동을 하는 것. 이 사소한 차이가 쌓이면 어느 순간 삶의 높이가 달라집니다. 그때 사람들은 당신을 보고 운이 좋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당신은 압니다. 이 결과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성장은 때로 지루하고 외롭고 확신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마십시오. 멈추지 않는 한 당신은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나폴레온 힐의 철학은 결국 하나로 귀결됩니다. 생각을 관리하는 사람이 인생을 지배한다는 것, 그리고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사람만이 원하는 삶에 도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다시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이대로 살고 싶은가, 아니면 더 잘 살고 싶은가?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오늘의 선택이 앞으로의 인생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